안녕하세요, 닥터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좁은 각을 움직이는 원, 투, 쓰리를 맞고 반대쪽 가는 이런 형태 좁은 각 포쿠션으로 가는 옆돌리기 한번 해볼 건데요. 시스템 종류가 굉장히 많죠. 뭐 일자로 보내면 사십으로 간다는 시스템도 있고, 하프를 이용해서 맞은편으로 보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일일이 다 맞춰갖고 치기가 어렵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 기울기랑 위치만 보면 이 당점을 찾는 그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키스를 빼는 이런 조합을 만드는 걸 배워볼 건데요. 실전에 굉장히 많이 쓰는 공이니까 꼭 배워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 요거는 이제 레슨 내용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아, 캐롬라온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 큐나 개인 용품 같은 데 관심이 많으신 분이 있는데, 어, 시타 행사를 한번 할 겁니다. 제가 직접 캐롬라온에서 이제, 어, 저희 구독자님들을, 어, 기다릴 거고요. 어, 오시면 이제, 그 개인 큐들, 어, 롱곤이나 아담 그런 것들을 이제 시타도 할 수 있고 개인 용품에 대해서 이제 문의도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볼 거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후나, 어, 내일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좁은 옆돌리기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오늘은, 어, 이렇게 좁은 각을 움직이는 옆돌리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시스템은 굉장히 많죠. 뭐, 이 일자로 가면 사십으로 한 사십 시스템도 있고, 뭐 하프도 있고 많이 있는데 막상 적용하려면 다 어렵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까지 이 보내는 두께랑 이제 회전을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어, 일단 이 포쿠션 지점, 여기가 느낌팁입니다. 느낌팁, 느낌팁, 원팁, 투팁, 쓰리팁이에요. 그리고 두께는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자, 무슨 얘기냐면 이적구의 위치가 느낌팁, 원팁, 투팁, 쓰리팁짜리에 있죠. 그리고 내공하고 일적구의 기울기를 봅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가 두 칸이네요. 두 칸. 자, 기울기가 두 칸이면 저 자리를 보내기 위해서는 쓰리팁 회전이 필요한 겁니다. 두께는 팔분의 이 두께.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됐죠. 방금 전에는 팔분의 이 두께에 이제 쓰리팁으로 쳤는데 얇은 두께를 좀 선호하지 않는다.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될 때는 이 삼 두께의 투팁을 치면 조금 위험해요. 투팁이랑 쓰리팁 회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질 않습니다. 자, 이럴 때 만약에 두께를 쓸 때는 팔분의 사 두께의 원팁으로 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면 같은 효과가 됩니다. 자, 이번엔 기울기가 좀 커졌어요. 기울기가 세 칸으로 커졌습니다. 자, 그러면 절로 가려면 팔분의 삼 두께의 쓰리 팁. 자, 이번엔 같은 기울기인데 이적구가 세 번째 포인트에 걸려있어요. 자, 그러면 팔분의 삼의 투 팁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가 이렇게 하나로 들어와 있죠. 하나로. 기울기가 하나일 때는 팔분의 일 두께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죠. 두께가 너무 예민하죠. 자, 이럴 때는 그냥 두께를 팔분의 이 정도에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회전 하나 빼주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투 팁짜리 있죠. 팔분의 이 두께의 one tip으로 쳐볼게요. 자, 마찬가지 기울기가 하나일 때 쓰리 팁짜리 팔분의 이의 투 팁. 자, 이번에는 더 좁아지고 안쪽으로 더 들어왔어요. 자, 기울기 볼게요. 기울기 세 칸이죠. 팔분의 삼의 one tip이요. 자, 이렇게 좁은 각일 경우에도요. 자, 보면은 기울기가 지금 세 칸이죠. 너무 얇은 두께 회전을 쓰면 공치가 어렵습니다. 자, 팔분의 삼 두께의 느낌 팁이에요. 저 자리로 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응용하는 버전으로는 자, 저 공이 안 보이고 기울기가 두 개죠. 팔분의 이의 투 팁인데 팔분의 이의 투 팁으로 보면 모양을 만들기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얇게 치면 돌려내기가 어렵고 돌아가면 넘어갈 수가 있을 때, 이럴 때도 그걸 갖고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두께를 조금 반보다 더 두껍게 팔분의 오 정도를 맞추고 역회전을 느낌 정도를 주면 이 공도 편하게 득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좁은각 옆돌리기를 제가 이제 크게 설명 없이 이제 보여드렸는데, 요 회전이 가는 저 자리랑 요 두께만 조합을 하면 좁은 옆돌리기는 훨씬 더 확률 높게 구사가 가능합니다. 꼭 연습해 보세요. 자, 오늘은 이제 좁은 각을 움직이는 옆돌리기를 배워봤는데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위치만 기억하시면 돼요. 느낌 팁, one tip, two tip, three tip. 그리고 기울기는 두께. 그러면 그 값이 나왔을 때 내가 항상 그 값대로만 치는 게 아니고 두께가 너무 어려우면 두께를 좀 더 주고 회전을 빼주고, 그 다음에 키스에 따라서 두께를 바꿔야 될 때면 거기에 맞게 이 회전량을 조합을 해주시면 어, 생각보다 굉장히 직관적이고 쉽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어, 연습을 좀 해보시면 굉장히 편하고 정확하게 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